반갑습니다 여러분. 조금은 뒷북이긴 하지만 최근에 나온 샤오미 십오 울트라 한번 써봤거든요. 요즘에 뭐 아이폰하고 갤럭시 계속 쓰고 있었기 때문에 실사용에 바로 체감되는 차이점 한번 살짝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일단 샤오미 십오 울트라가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보다 언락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. 아마 여러분들 얼굴 인식보다는 이 지문 인식으로 언락 많이들 하실 텐데, 이 지문 인식으로 속도 비교를 해봤을 때 꽤 유의미한 속도 차이가 나더라고요. 제가 여러 차례 실험을 해봤습니다만은 매번 샤오미가 지문인식 언락 속도가 훨씬 더 빠르고요. 제가 느낀 거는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지문인식 속도를 비교를 해보면 항상 샤오미 쪽이 빨랐거든요. 근데 화면을 켜놓고 나서 속도 비교를 하면은 속도가 거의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 갤럭시는 뭔가 이 대기 시간에 배터리를 아끼려고 그러는지 조금 더 깊은 잠에 빠져있는 느낌? 뭐 그럴 경우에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 전력 소모는 갤럭시가 조금 더 효율적일 수는 있겠지만은 배터리 용량은 또 갤럭시는 오천, 샤오미는 오천사백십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까지 고려해가지고 총 대기 시간은 뭐 차이가 얼마나 날지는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또 얼굴 인식 언락 기능, 제가 혼자서 한 대씩 테스트를 했을 때 샤오미 쪽이 얼굴 인식 언락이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해가지고, 근데 이제 비교할 때 앞에 좀 카메라를 세워놨더니 갤럭시는 아예 인식 자체를 실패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폰 카메라에 안 잡히는 각도에서 얼굴만 이렇게 비춰가지고 다시 또 비교를 해봤는데 이것도 대부분 샤오미가 더 빨랐고요. 이 반복적으로 계속 테스트를 하다 보면은 한 번씩 갤럭시랑 샤오미랑 같은 동시에 이제 언락이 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, 이게 뭐 하드웨어랄지 뭐 알고리즘의 문제면은 계속해서 갤럭시가 느려야 되는 게 정상일 것 같은데 이것도 한 번씩 또 빨리 언락이 되는 걸 보면은 뭔가 절전과 또 관련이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이 언락 속도가 별거 아닌 것처럼 여러분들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은 하루 종일 핸드폰 주머니에서 꺼낼 때마다 거쳐야 되는 단계고, 삼성페이 같은 거 결제할 때나 아니면 뭐 인터넷 뱅킹 뭐 이체할 때나 은근 자주 쓰는데 갤럭시가 조금 느린 느낌을 항상 받아가지고 제가 불만이었어요. 그래서 지문 인식의 언락 속도나 정확성을 어 저는 좀 굉장히 중요하게 느끼는 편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각종 제스처의 편리함. 이 지문인식 버튼을 살짝 누르면 언락이 되기도 하지만요, 이 지문인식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두 개의 바로가기가 나오는데요. 하나는 큐알코드 스캐너, 요거 좀 편할 것 같지 않아요? 그리고 그냥 여기 카메라로 스캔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갤러리에 들어가 가지고 뭐 스크린샷 저장한 거나 이런 것도 아, 스캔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다른 바로가기는 뭐냐면 예, 이제 검색, 브라우저를 띄우는 건데, 요게 이제 미 브라우저로 설정이 돼 있어가지고 이걸 뭐 크롬이나 이런 걸로 바꿀 수 있나 좀 알아봤는데 그런 메뉴는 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중국 폰들 보여드릴 때마다 제가 항상 소개를 드리지만 세 손가락으로 내려가지고 스크린 캡처 하고 뭐 바로 쉐어를 할 수 있다든지, 혹은 길게 누르고 있은 다음에 요거 이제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사각형 조정해가지고 뭐 캡처해서 보낸다든지, 요러한 제스처들 굉장히 잘 만들어 놨고요. 그리고 아직 테스트는 못 해봤습니다만은 예, 샤오미 십오 울트라에서 가장 지금 밀고 있는 거 카메라 기능이죠. 이렇게 카메라가 네 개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메인 카메라는 센서가 일 인치입니다. 이 정도면 웬만큼 비싼 똑딱이에 들어가는 센서의 크기거든요. 어, 그게 좀 기대가 많이 되기는 하는데, 제가 지금 방구석에서 살짝 지금 메인 카메라로 이렇게 셀카를 찍어보긴 했는데 어, 사실 대충 본 바로는 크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오히려 나는 이 피부톤 같은 게 조금 갤럭시가 어떻게 보정을 더 잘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피부톤은 좀 갤럭시 쪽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 느낌은 들더라고요. 뭐 그래도 카메라는 조금 더 길게 테스트를 해봐야 알 것 같고, 아직 제가 심카드를 못 꼽아가지고 검색을 해봤는데 샤오미도 자동 통화 녹음이 상대방한테 고지 없이 잘 된다고 해요. 그리고 갤럭시도 샤오미도 뭐 자체 에이아이가 들어는 있지만은 요즘에 구글 제미나이가 여러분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둘 다 안드로이드니까 뭐 제미나이 깔아서 쓴다든지 Circle to Search 요것도 두 개 다 되는데 어, 은근 요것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고, 다만 이제 삼성페이는 확실히 좀 뭐 강점이죠. 그리고 또 잠깐 만져본 바로는 이 갤럭시는 뭔가 좀 프레임 레이트가 일정하면서 조금 안정적인 느낌이 드는데, 샤오미는 가끔가다 한 번씩 이게 조금 덜 부드러운 느낌이 가끔 한 번씩 나는 것 같아요. 뭐 일단 오늘 요거 받아가지고 느낀 점은 그 정도이고요. 조금 더 사용해보고 나서 기회가 된다면 또 여러분들과 아, 사용 소감을 나누어드리고 싶네요. 규리야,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뒤로 가세요.